일요일 오전 6시 53분입니다. 연휴 여덟 번째 영상은 직전 화장품 관련주 첫 번째 영상에 이어서 이번 영상도 화장품 관련주입니다. 이 종목들이 여러분들 요청 종목이에요. 그래서 요청 종목들 중에서 화장품주들만 하는 김에 같이 하는 종목들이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채널은 차트 매매를 하는 채널이고 우리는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차트 모양들을 이미 다 정해놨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교육 영상에 다 올려드렸고, 지금 차트보이TV에는 아직 반의 반도 올리지 못했지만 그 더블맨TV 교육 영상 가서 보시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종목을 매매할 때, 아, 이 종목이 우리가 미리 정해놓은 그 차트 모양으로 진행되는지 되지 않는지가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되겠다. 여러분들은 종목 따라다니시잖아요. 그렇죠. 누가 이 종목 좋다 그러면 그냥, 아니 그렇지. 누가 이 종목이 좋다고 하면은 일단 그 종목의 차트 모양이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그 차트 모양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 우리가 정해놓은 그 조건에 부합되는지를 체크를 먼저 해보세요. 아셨죠? 네. 달바글로벌, VT. 지금 이번 영상에 있는 종목들 중에서는 우리가 최근에 매매한 종목이 케어젠, 토니모리 이거 두 개고, 다른 종목들은 우리 채널 종목은 아니다. 케어젠, 토니모리도 지금 다 매도가 됐기 때문에 보유하고 있는 사람은 없죠. 뭐 있으면 그건 각자 하시는 거고. 달바글로벌, VT, 삐아, 마녀공장, 씨앤씨인터내셔널, 아모레퍼시픽, 아이패밀리에스씨, 케어젠, 토니모리, 한국화장품, 한국화장품 제조 이렇게 해서 한 10개 되나요? 11개 종목들 보고 두빌, 삼성전자, 카카오 또 순으로 보겠습니다. 달바글로벌은 다 아시는 총 쏘는 모양이 나왔어요. 어떤 거예요? 총 쏘는 모양이 이건 다 똑같아요. 모든 종목이. 자, 이렇게 양봉이 나오고 도찌가 나오면 그 다음 캔들이 이 도찌의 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매수할 수 있어요. 아니, 제가 자다 일어나서 목이 막혔어요. 맹맹하죠. 코맹맹이. 그런데 그 다음 캔들이 이 양봉의 종가를 깨트리면 일단 무조건 나와야 돼요. 손절이고 뭐고 뭐 신경 쓸 필요 없이. 이렇게 양봉이 나오고 도찌가 나오면 그 다음 캔들이 이 양봉의 종가를 깨트리면 나와야 되는데, 얘는 이제 갭으로 떨어졌으니까 어버버버 하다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보유하고 있지도 않았겠지만 보유를 했다면 못 팔았겠죠. 이 갭은 메꾸러 가겠지. 뭐 일단 이런 비슷한 모양이 테슬라에도 있었다. 테슬라의 월봉을 보면, 아이고, 요 모양이죠. 양봉이 나오고 도찌가 나오면 그 다음 캔들이 이 도찌의 고점을 넘게 되면, 잘 몰라요? 제가 총 쏘는 모양에 관한 교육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 보세요. 봐야지 뭘. 그렇지? 이 도찌의 고점을 넘게 되면 신규로도 들어갈 수 있지만 높아 보여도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다음 캔들이 이 양봉의 종가를 깨트리면 나와야 돼요. 다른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뭐 수급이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런 얘기는 다 필요 없는 걸 아시리라 봅니다. 네, 네. 평소에 맨날 감기 걸리고 골골골골골골 대고, 네. 그냥 입도 짧아가지고 제대로 먹지도 않고 이래도 나이 한 60 먹고 병원 가서 혈압 쟀는데 혈압이 뭐 120에 80 그러면 정상이에요. 다른 얘기 할 필요 없잖아요. 그런데 맨날 아침마다 조깅하고 술도 안 하고 담배도 안 해. 굉장히 건강해. 겉으로 봐도 멀쩡해. 키도 크고 얼굴도 잘생겼어. 그런데 병원 가서 혈압을 재봤더니 180에 110. 그러면 그 사람은 환자예요. 아니, 기준이 혈압이니까. 아니, 그러니까 고혈압 기준으로는, 혈압 기준으로는 이 사람은 고혈압 환자죠. 그것처럼 복잡한 얘기할 필요 없이 고점에서 양봉이 나오고 도찌가 나오면 다음 봉이 이 양봉의 종가를 깨트리면 나와야 돼요. 뭐 무슨 얘기가 필요해요, 거기에. 엔캠 주봉을 보면 이거 며칠 전에 한 것 같은데 비슷한 거. 양봉 나오고 도찌가 나오면 그 다음 캔들에서 이 양봉의 종가를 깨트리면 나와야 돼요. 이거 관련 교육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보세요. 그래서 달바글로벌은 그런 점에서 일봉으로 보면 이게 지금 어쩔 수 없는 하락을 맞을 수밖에 없는 모양이죠. 여기를 이 도찌의 고점을 못 넘었으니까. 그렇지. And 이거 주봉 또로록이라고 생각하고 여기 넘을 때 들어가신 분 있잖아요. 있잖아, 솔직히. 한 명 있던 것 같던데. 그래서 위에서 우리 그 직전 영상 화장품주 첫 번째 영상에서 한국콜마, 제닉, 코스맥스 할 때도 말했지만 크게 세 번 상승하면, 그렇지? 네, 이게 힘들어요. 한 번 더 갈 수 있을지 없을지를 미리 알 수가 없어요. 만약에 두 묶음이었으면은 여기 넘을 때 사서 뭐 먹을 자리를 줬겠지만 얘는 그냥 애누리 없이 지금 하락하고 있는 거지 뭐. 그렇죠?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그 다음 VT. VT 보자시는 분이 한 명이 아니에요.
네. 그런데 제가 이번 영상 인트로에서도 설명드렸듯이 뭐라고요? 그래, 남들의 얘기나 종목을 따라가면 안 되고 VT는 일단 우리가 정해놓은 어떠한 조건에도 부합되는 차트가 아니에요. 이건 뭘 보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설사 얘가 월요일부터 상승한다 하더라도 우리 채널은 여러분들이 간혹 그 말씀하시는 거 있잖아요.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야, 차트보이, 그러면 아무리 많이 올라가는 종목이라도 채널에서 미리 정해놓은 모양을 거치지 않고 올라가는 종목은 못 사는 거야? 네, 못 산다니까요. 그래서 VT는 일단 뭘 갖다 대도 우리 채널에서 만든 그 조건에 부합되지 않아서 이런 종목은 못 사요, 우리는. 네, 우리는 뭐 특별히 살 수가 있는 뭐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봐도 그렇잖아요. 에이, 그래도 외국인 기관 금융투자 투신 연기금이 금요일날 풀로 들어왔어. 먹을 자리가 있지 않을까? 아, 있겠지. 근데 어디서 사야 될지 잘 모르니까 이런 것들은 각자 하세요. 뭐가 공룡알이에요? 아, 월봉으로 공룡알이라고? 아니, 공룡알 맞아요. 네, 월봉으로 공룡알이 맞다. 근데 어디서 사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 삐아. 자, 삐아는 그쵸? 네, 보는 순간 우리랑은 아무 상관없는 차트예요. 올라가는 각도가 이렇게 떨어졌다가 살살살살살살살살 이렇게 올라가면 가더라도 한번 빵 떨어졌다가 그 다음에 가야죠. 가더라도. 그렇잖아. 근데 이렇게 이 각도로는 못 가요. 뭐가 있었죠? 펄어비스도 이런 모양이 한번 나왔어요. 펄어비스도 어차피 저녁에 보겠지만, 네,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이렇게 빵 떨어졌다가 살살살살 올라가는 각도가 더 완만하면 얘는 한번 빵 떨어져야 된다. 마찬가지로 삐아도 이름도 이상해요. <laughs> 삐아. 회사 이름을 왜 이렇게 지었지? 자기 회사인데? 네? 좀 멋있게 짓지. 이 각도로는 못 가는 거예요. 쉬었다 가야 돼. 가더라도 쉬었다 가야죠. 그러면 야, 여기 넘을 때 매수한다고? 아니, 그러니까 굳이 이걸 뭐하러 보고 있냐고요. 시가총액이 1,000억인 종목은 애당초 우리는 하지 않는다. 애당초. 아주 특별한 경우 아니고서는 얘가 지금 시총이 1,090억이죠. 그 다음 마녀공장. 마녀공장도 꼬라박는 종목은 안 해요, 우리는. 네. 제가 동종업계 종사자들을, 말이 이렇게 동종업계 종사자들을 디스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꼬라박는 종목들을 추천하는 사람은 아, 이 정도 꼬라박았으면 언젠가 한번 튀겠지. 그래서 딱 튀면 이거 보세요. 제가 저점에서 잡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닐까? 아니, 왜냐면 이때도 한번 슈팅이 있었고 이때도 한번 슈팅은 있었으니까.
아무튼 우리는 매수 타점을 딱 잡아서 들어가는 기본적인 채널 기조가 있기 때문에 우하향하고 있는 차트는 하지 않는다. 얘가 못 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우리가 안 하는 거예요. 물려있으면 뭐 갖고 있으면 되겠지. 3년 하락하면 내년부터 갈 수 있으려나? 씨앤씨인터내셔널. 이거 예전 우리 종목이었는데. 그죠? 이런 건 안 한다고요. 연봉 뚜껑 땅 그 다음 해에는 얘가 올해 연봉으로 양봉이 되면, 뚜껑 뭔지 모르시는 분은 아니 제가 그 관련 링크를 영상 말미에 걸어드리면 여러분들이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보시는지 안 보시는지 저한테 다 뜨거든요. 채널 운영자 페이지에 가면. 그런데 뚜껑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마다 넣어드리는데 거의 안 보시더라고요. 채널 생기고 뚜껑 영상 올려놓은 게 그게 한 80회인가? 80명 들어가서 본 것 같아요. 영상 말미에 제가 뚜껑 관련된 교육 영상 넣어드릴 테니까 그 영상 보세요. 얼마나 중요해요, 뚜껑이. 모르는 사람한테는. 아는 사람한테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이렇게 씨앤씨 인터내셔널처럼 고점에서 음봉의 고점이 양봉의 고점보다 높은 모양을 뚜껑을 땄다라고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연봉이 양봉이 되는 거 확인해야지 이건 못 들어가요, 우린. 그러니까 외국인이 지금 계속 쓸어 담고 있는 줄 알겠는데 일단 우리는 뭐 매수를 일단 이동평균선 241선 위로 올라오든가 뭐가 박스권이라고 이렇게 로블록스처럼 요렇게 박스권이니까 이 박스권을 넘으면 매수한다. 그건 각자 하세요. 일단 꼬라박고 있으면서 이동평균선 241선 밑에 있는 종목은 우리는 하지 않는다. 얘도 시가총액이 4천억, 뭐 4천억이면 네, 할 수 있는 종목이죠. 시총은. 이런 건 일단 각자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꾸준히 갖고 오시는 아모레퍼시픽. 연봉상 꼬라박는 건 안 해요. <laughs> 네. 아니, 다 이런 것만 갖고 오시니까. 뭐 물렸으니까 보자겠죠. 얘는 거의 한 4년 전부터 우리 채널 접근 금지 종목이에요. 우리는 일단 연봉으로 꼬라박고 있는 상태의 종목은 하지 않는다. 차트보이 연봉상 세 묶음이잖아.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 네가 직전 영상 한국콜마, 제닉, 코스맥스 할 때 연봉상 세 묶음이 조정받으면 이제 갈 수 있는 준비가 다 끝난 차트라고 했잖아. 네. 그런데 왜 이건 아니야? 어디가 연봉이 세 묶음이에요? 아, 올해 연봉이 양봉이 될지 안 될지 지금 어떻게 알아요? 그렇지. 올해 얘가 만약에 연봉이 양봉이 되면 내년부터는 연봉이 세 묶음 나왔으니까 뭐 살 수 있는 자리가 나오면 매수를 고려해 볼 수도 있겠다. 그래서 제가 아모레퍼시픽을 보면 아, 다른 화장품주들도 한 번 더 하겠구나 뭐 그런 생각을 혼자 담배 피면서 했습니다.
그 다음 아이패밀리에스씨. 얘는 양봉이 하나, 둘, 세 개 나왔어요. 빨간 거 세 개는 상승이 한 세트, 파란 거 세 개는 하락이 한 세트. 그래서 이 아이의 추가 상승을 기대한다면 올해 연봉이 양봉이 되면서 전고점까지 간다는 얘기예요. 얘도 그렇죠. 최고점에서 월봉으로 뚜껑을 따고, 뚜껑이 그렇게 무섭다니까요. 뚜껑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 보세요. ABC 뭐 내려올지 올라갈지. 그러니까 얘가 때려 죽여도 못 가요 이런 게 아니라 굳이 이런 애매모호한 종목을, 그게 애매모호한 차트에 들어가는 사람 심리가 뭐냐면 다른 사람들이 좋아한다, 좋아 보인다 이러니까 네, 그 종목이 뭔가 있어 보이는 것처럼 착각하는 거예요. 좋게 말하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또 제 스타일로 못되게 얘기하면 그 지능이 낮아서 그래요. 한 그 20년 전에 막 유행했었잖아요. 대한민국 기집애들이 얼마나 지능이 낮은지. 응? 야, 우리 계피차 한잔 하러 갈까? 그러면 여자애들은 어우, 그런 거 안 먹어. 그 노인들이 먹는 건데. 그런데 여자애들한테 야, 우리 시나몬 티 한잔 하러 갈래? 그러면 좋아 이러거든. 그 지능 낮아서 그런 거지 뭐. <laughs> 네? 네. 요즘에는 그게 유행이 사라졌어요. 한 20년 전에 있었던 얘기예요. 왜 옛날에 유머 1번지 막 이런 데서, 응? 타임지 이렇게 갖고 다니면서 막 티메라 그러고 뭐 그 시절 옛날 얘기예요. 계피차, 시나몬티. <laughs> 그래서 애매모호한 차트에 굳이 들어갈 필요 없죠. 우상향 차트에 들어가세요. 얘도 고점에서 월봉으로 뚜껑을 따고 하락. 여기서도 뚜껑을 따고 하락. 여기도 뚜껑 따고 하락. 우리는 하락하는 내내 뚜껑을 따면서 하락하는 차트는 하지 않는다. 그냥 안 하는 거예요, 우린. 아시죠? 차트보이는 상승하는 종목보다는 못 가는 종목, 꼬라박는 종목을 맞추는 하락 전문 스페셜리스트다. 케어젠. 일단 매수할 수 있는 차트 모양 중에서 케어젠 볼게요. 가장 기본이 뭐라고요? 이렇게 언덕을 만들면서 내려온 아이가 이렇게 상승한다면 어디를 넘을 때 살 수 있어요? 각각의 언덕을 넘을 때마다 살 수 있다. 이게 기본 모양이에요. 그런데 얘가 내려올 때 그냥 민자로 이렇게 내려와 버리면 올라갈 때는 이쪽 언덕을 보면서 매수를 할 수 없고 올라갈 때 이렇게 올라가면 어디 넘을 때? 여기 넘을 때, 여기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케어젠이 내려올 때는 월봉을 보면 이렇게 내려왔는데 언덕이 없잖아요. 눈에. 확실하게 언덕 이렇게 가니까 여기 넘을 때 매수. 똑같은 모양이 뭐가 있었어요? 최근에 ETH, 이더리움. 이더리움도 주봉을 보면 얘도 여기서 민자로 떨어졌는데 올라갔다가 이렇게 가니까 여기 넘을 때는 매수하라고. 그래서 그렇게 말을 한 거예요. 매수하라고. 매수 좀 하라고. 그 다음 토니모리. 아니 그래서 뭐 케어젠은 뭐 다 갈 만큼 갔는데 뭐. 근데 왜 요청하는 거예요, 이런 종목을? 알 수 없어요. 아 그렇지. 케어젠은 이날 다 나오라 그런 거죠. 이날 나와야죠. 외긴 아침에 시작했는데 16%나 갭으로 상승하면 이 순간 나와야 돼요. 아니 아침에 눈을 딱 떠서 시작했는데 땡 9시 시작했는데 16% 상승해서 스타트가 시작되면 아유 고맙습니다 그러고 팔아야 돼요. 물론 얘는 더 갔어요. 그 이후에. 아유 더블맨 진짜 팔고 나니까 더 가네. 그래도 이거는 갔기 때문에 이렇게 보는 거지 보유한 입장에서는 아침에 갭이 16% 이상 뜨면 정리를 해야 돼요. 안 그러면 그래 박살나는 경우가 있잖아요. 토탈소프트, 기아 이런 것처럼 한전기술, 두산로보틱스 그렇게 박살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일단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아침에 10% 이상 갭 뜨면 일단은 나중에 다시 매수하는 한이 있더라도 <clears throat> 정리를 한다. 그 다음 토니모리. 토니모리는 똑같은 거죠. 지금 그 비슷한 모양이죠. 여기서 뭐랑 테슬라. 테슬라 영상 안 보셨죠? 어제 저녁에 제가 테슬라 영상 올려드렸는데 그 영상 보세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종목이었어요. 우리가 매수했어요. 이거. 여기 넘을 때, 여기 넘을 때, 여기 넘을 때도 매수를 하였다. 근데 뭐 다 정리된 거 아니에요? 각자 하세요 이젠. 아니 더 갈 수 있겠죠. 지금 만약에 매수 타점 잡으려면 여기 넘을 때, 여기 넘을 때 잡아야죠. 여기 쌍바닥을 깨지 않는 선에서. 다 똑같아 이런 모양은. 모양이 같으면 대응법도 매매법도 똑같다. 한국 화장품 이거 보세요. 똑같아요. 얘가 아모레퍼시픽이랑 우리 채널 접근 금지 종목이에요. 외긴 이런 거는 별 중요하지 않고 연봉이 일단 꼬라박는 건 우리는 안 해요. 야 차트보이 왜요? 넌 안 한다며? 네. 근데 올해 100% 더블 갔다? 아니 작년에도 고점으로는 70% 갔어요. 여기도 고점으로는 60% 가고 여기도 고점으로는 50% 갔어요. 그래도 일단 꼬라박는 종목은 그냥 필터링 차원에서 네, 기업에서 뭐 신입사원을 뽑는데 4년제 이상, 학사, 군필 이런 거 적어 놓으면 물론 대학 안 나오고 군대 안 갔다 온 애들 중에도 착하고 똑똑하고 뭐 성실하고 일 잘하고 이런 애들이 있겠지. 그런데 그냥 기본적인 필터링 차원에서 여기에 해당되지 않으면 아예 지원 자체를 막는 거 아니에요. 그것처럼 연봉상 꼬라박는 종목은 필터링 차원에서 우리는 안 할 뿐이에요. 굳이 했다가 물리면 리뷰만 계속 해야 되니까 그게 싫어서 안 하는 거니까. 한국 화장품 제조 물려있으면 작년 고점까지는 가겠네요. 이걸 뭐 어떻게 뭐가 없어요. 또 말씀드리면 일단 우리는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차트 모양들을 이미 다 정해놨기 때문에 거기 모양에 부합되지 않으면 얘는 빵 떨어졌다가 살살살살살살살살 이렇게 올라가면 이 음봉의 시가까지는 가겠다. 뭐 언젠간 가겠죠. 그렇죠? 네. 뭐 특별한 게 없으면 우리가 정해놓은 그 차트 모양의 형태를 어떤 또 패턴에 맞지 않으면 얘가 가고 안 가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그렇지 필터링에서 걸러지는 거예요. 한국 화장품은 매수할 수 있는 차트 모양 자체가 없잖아요. 아예. 아니 내려오는 각도보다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한 아이들은 일단 좋은 차트가 아니라니까요. 항상 내려오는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가 급해야지 매수할 수 있는 우리 바운더리 안에 우리가 넣어주는 거죠. 그렇지? 네. 그래서 종목을 따라다니지 말고 일단 교육 영상을 한번 쭉 보세요. 더블맨TV에 들어가서 교육 영상 1번부터 쭉 있는 그게 결국에 매수할 수 있는 차트 모양에 관한 이야기들이니까 아예 제가 차트보이TV에 올릴 거예요. 게을러서 지금 못 올리고 있는 거예요. 요청 종목도 너무 많고 요즘에 추가로 또 코인도 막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고 나스닥 종목들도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요청 종목에 치여서 못하는 것일 뿐 순차적으로 한 번 더 다듬어서 그 영상들이 다 4년, 5년 전 저 젊을 때 4년 전이면 저 한창 때였죠. 지금은 할아버지 됐어. <laughs> 네. 해서 관련 교육 영상 총 쏘는 모양이랑 뚜껑에 관한 교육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면 좋겠습니다.